안녕하세요. 코리아 텐베거입니다. 유월 삼십일 수요일, 유월 마지막 마감 시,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장이 좋았죠? 오늘은 좋았습니다. 코스닥 칠 포인트, 코스피 십 포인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, 제이엠티 금일 매수했는데 일단 사 퍼센트 올랐고, 뭐 지에스리테일과 어, 그동안 좀 안 올랐던 종목들이 오늘 뭐 소폭 오르면서 좀 마감했습니다. 한 장 마감 때쯤에 좀 많이 오르더라고요. 그리고 뭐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도 뭐 크게 빠진 종목은 없었고, 휠라홀딩스, 뭐 화성산업, 현대상 이런 쪽이 빠졌고, 인바디, 엔아이에스티는 어제 매수했는데 오늘도 뭐 철강주 조정에 따라서 약간 소폭 하락했습니다. 음, 대형주 같은 경우는 오늘, 어, 이차전지와 그리고 하이닉스 강했고, 카카오도 강했습니다. 아, 카카오는 오늘 외국인이 좀 많이 산 것 같았는데, 아, 외국인 팔았네요. 오늘 전반적으로 해서 좋았고, 음, 그, 나쁘지 않았고, 그, 많이 상승했죠. 그, 한번 지수 차트를 보면은, 어, 뭘로 보면은 거의 사 퍼센트, 코스닥이 거의 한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고, 코스닥이 고점 대비 한 오 퍼센트 상승했고, 코스피도 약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팔 개월째 상승을 보이고 있고, 음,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그 팔 개월간 그 코스피가 월봉으로 상승하는 경우는 이번이 두 번째라고 하네요. 그래서 아마 칠월이나 팔월에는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얘기가 좀 있는 걸로 봐서 좀, 조금 소극적으로 대응해야 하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음, 오늘은, 음, 오늘 매매는 한국주철강 한 천주 매수, 그리고 제이엠티 삼천주, 만도 한 백오십 주가량 천만 원씩 매수를 했고, 아진산업 한 삼분의 일 정도 매도했고, 한국알콜도 이제 거의 보합권에 전량 정리했습니다. 한국주철강 같은 경우는, 음, 매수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어, 우선적으로는 그 장마철 상하수도 관련, 이게 그 한 상하수도 교체한 전국 물량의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네요. 한국주철강을 차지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연결회사, 종속회사 중에 이제 강관을 취급하는 회사가 있는데, 아, 그 회사들이 실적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해서 그 일 분기 실적이 진방스틸 코리아와 이제 한국강재, 강관 요 업체들이 실적이 아주 잘 나와서 일 분기 실적이 거의 백억을 돌파했습니다. 이 부분을 돌파했는데, 어, 근데 뭐 주가는 오른 게 없어요. 크게 오른 건 없어서 일단은 뭐 그런 관점에서 일단 매수했고요. 한번 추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일 분기 이, 어, 유월 마지막 이익은 이천사백만 원으로 코스피 상승에 비해서는 약간 좀 부진하다고 개인적으로 좀 판단이 들고, 어, 사유는, 음, 유월, 칠월, 팔월에 그 테이퍼링 이슈로 성장주가 좀 빠진다고 좀 판단을 해서 그 성장주를 대량으로 매도했죠. 테스나, 네패스, 아이에스씨, 테크윙, 엘비세븐, 원익큐엔씨, 그리고 에이피티씨, 효성첨단소재, 에스케이이노베이션, 어보반도체 전량 이렇게 좀 성장주 위주로 많이 매수, 매도를 하고, 그 코로나 이후 회복주 쪽으로 좀 매수, 아, 매도, 매도를 하고 코로나 이후 회복주 쪽으로 매수를 했는데, 결론적으로는 이런 좀, 음, 반도체 중소형주나 이런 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같은 이차전지 성장주 쪽으로 많이 올라서, 음, 그런 상승분을, 어, 온전히 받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수익률은 많이 안 좋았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지만, 뭐 이거는 제가 제 판단으로 한 부분이기 때문에 큰 후회는 없습니다. 큰 후회는 없고, 그리고 칠월이나 팔월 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좀 지켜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어, 한데 이제 좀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조금 많이 심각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서울도 거리두기 연장, 거리두기 오 인 이상 해제를 그 일주일 연-, 연장한다고 좀 그런 기사가 속보로 뜨는 거 보니까 약간 심각해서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. 어, 걱정이긴 한, 한데, 근데 뭐 접종을 하면은 이제 그 치사율이 많이 줄어든다고 하니까, 그리고 증상도 좀 미비하고 치사율이 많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결론적으로는 그 델타 변이 바이러스도 해결될 시간은 걸리겠지만 해결될 일, 일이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략은 뭐 꾸준히 가지고 가겠습니다. 뭐 다시 뭐 저기 반도체 관련주를 따라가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조정 시 매, 매수를 일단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유월도 뭐 다들 수고하셨고 모두 좋은 수익을 거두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바라겠고요. 칠월에도 이제 새로운 장이 열리면서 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월 한 달 많이 고생하셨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